할렐루야, 오늘도 아침마다 새롭게 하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로마서 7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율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율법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 사람을 지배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결혼한 여자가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법으로 남편에게 매어 있으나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아직 살아있을 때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 간다면 간음한 여자라 불릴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벗어나게 되므로 다른 남자에게 가더라도 간음한 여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이여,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인해 율법에 대해 죽은 자가 됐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른 분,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분에게 속해 하나님을 위해 열매를 맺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인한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속에서 작용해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우리를 올가매던 것에 대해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고 문자에 의한 해묵은 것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아멘. 바울은 계속 비유로 설명합니다. 우리를 무기에 비유하고 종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살아가는 영적인 현실을 결혼관계의 법에 비유합니다. 여기에 대조되는 법이 있는데 율법과 믿음의 법입니다. 우리는 율법에서 벗어나 그리스도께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이전에 속했던 법의 효력 기간이 만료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부부의 법적 관계는 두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효력이 있습니다. 재혼하려면 한 사람이 죽어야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율법에서 벗어나 믿음의 법을 통해 그리스도에게로 갔는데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율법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입니다. 율법과의 관계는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만 허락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간이 만료되었다라는 의미를 죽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법적으로 결혼한 대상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나와 언약을 맺은 대상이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는 율법과 관계를 맺으며 살았습니다. 그 결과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드러났습니다. 죄가 드러났지만 이 죄와 정욕의 문제는 해결해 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과 관계를 맺으며 그분의 신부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이길 만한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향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새로운 대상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새로운 삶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아름답게 단장해 주시는데 특별히 죄와 허물로 가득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이 사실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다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죄를 이길 만한 힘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거룩함을 향해 아름다운 모습으로 단장하게 하십니다. 이 귀한 관계를 잘 이해하고 누리면서 또 실제 하나님을 향해 귀한 열매를 많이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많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신랑 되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하소서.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 안에 순종의 열매가 더 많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세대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세상의 문화에 잠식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예배를 기뻐하는 세대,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일랜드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 아일랜드 출신의 지나 해러티라는 여성 선교사님이 아이티의 무장 갱단에 의해 납치됐다고 합니다. 이 어린애를 위해 자기의 삶을 드린 분인데 하나님이 보호하고 건져 주시옵소서. 이 일로 인해 어린애 사역이 중단되지 않게 하시고 참된 복음이 다음 세대 가운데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기도하겠습니다.